안녕하세요. 제가 지난주에 올렸던 서울에서 부산까지 일주일 만에 가는 콘텐츠를 감사하게도 너무 많은 분들께서 좋아해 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지금 이렇게 영상을 한 번 더 찍게 됐습니다. 댓글로도 그렇고 insta 디엠으로도 되게 많은 분들께서 질문을 주셨는데 그거를 한 번에 다 정리해 볼게요. 일단 첫 번째로 가장 많은 분들께서 물어봐 주셨던 게 코스 어떻게 짜는지 그리고 지도 앱 뭐 쓰는지였어요. 근데 저는 원래 처음에는 지피티한테 물어봤었는데 얘가 계속 구라를 치는 거예요. 막 하루에 백 킬로미터 넘게 가야 된다 그러고 그러니까 얘한테 물어보면 안 되겠다 해서 제가 직접 짰습니다. 저는 일주일 안에 갔어야 됐기 때문에 최단거리로 가는 게 우선이어서 직선으로 이렇게 한 다음에 그냥 그걸 칠 등분을 해서 그 근처의 도시에 거점을 잡았어요. 그리고 지도 앱은 카카오맵을 썼고요. 이동수단을 도보로 하니까 육십 킬로미터까지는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동수단은 자전거로 설정을 해놓고 자전거 도로 따라서 갔습니다. 그리고 제가 계획했던 코스는 이렇게 계획을 했었는데 근데 제가 이틀 차에 늦잠을 자버려가지고 이대로 못 갔어요. 그래서 실제로 간 코스는 이렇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숙소 같은 경우에는 그 거점으로 잡은 지역의 시청 근처로 가면 숙소가 꽤 많아요. 그래서 저는 당일에 잠시 쉬거나 밥 먹을 때 그럴 때 숙소 알아보고 최저가인 곳을 주로 예매했었습니다. 근데 제가 여기에서 느낀 건 숙소 청결도가 생각보다 중요하더라고요. 제가 넷째 날인가 그 구미에서 잘 때 가격이 엄청 싸길래 삼만 원인가 그랬어요. 거기가 좀 청결도가 네, 안 좋더라고요. 방음도 잘 안 되고. 그래서 밤을 설쳤습니다. <laughs> 다음으로는 예산입니다. 총 삼십팔만 육천칠백 원을 썼어요. 근데 제가 사 일차, 오 일차 이때 지인들을 꽤 만나가지고 숙박비랑 식사비 이런 거를 좀 많이 줄인 것 같아요. 보통 숙소가 최저가로 잡으면 사만 원, 오만 원 정도 했었고 그리고 나머지는 다 식비로 썼습니다. 준비물 같은 경우에는
입고 가는 옷 포함해서 옷 세 벌, 칼토시 안면 마스크, 양말 세 켤레, 속옷 세 벌, 클렌징 폼, 샌들, 우비, 빨래 집게, 지퍼백, 방수팩, 노트펜, 휴대폰 충전기, C타입 충전기, 마이크, 선크림, 물통, 카라비너, 칫솔, 치약, 태극기, 보조 배터리, 스피커, 야광 표식, 손전등, 알로에, 방수밴드, 휴대폰 거치대, 오즈모, 방수하우스. 네.
이렇게 챙겨서 갔는데 근데 사실 제가 갈 때 한 삼 일차인가 사 일차부터 비 예보가 있어서 막 우비 챙기고 어, 방수팩 챙기고 그 카메라도 방수 케이스 챙기고 옷도 여분으로 많이 챙기고 그랬었는데 비가 안 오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비 온다고 해서 챙겼던 것들은 본가 도착했을 때 다 뺐고요. 그리고 사실 뭐 옷 같은 것도 여분으로 한 벌만 더 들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전 여분으로 두 벌을 들고 갔었는데 그럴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특히 여름에 가시는 분들은. 그래서 그냥 기동할 때 입을 옷이랑 숙소에서 쉴 때 입을 옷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숙소에서 쉴 때도 근데 그냥 가운 입고 사시겠다 하시면 그냥 옷 안 들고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여름에 가서 해가 좀 길었기 때문에 야광 표식이랑 손전등 얘네는 쓸 필요가 없었어요. 제가 의외로 잘 챙겼다고 생각하는 게 스피커거든요. 근데 스피커가 생각보다 꽤 무거워요.
근데 이걸 잘 챙겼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저는 특히 혼자 갔잖아요. 너무 외롭고 심심한데 막 차도에 있으면 노래 소리도 안 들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스피커 있었던 게 진짜 안 심심하고 좋았습니다. 네. 네, 그리고 댓글에 제 가방 궁금해하시던 분들이 많은데 저는 그냥 가방 있는 거 들고 갔어요. 원래 학교에서 쓰던 거여서 이거 링크는 제가 댓글에 걸어 놓겠습니다. 근데 제가 들고 갔던 가방이 전 좀 아쉬웠던 게 뭘 넣으려면 가방을 벗어서 넣어야 됐어요. 그래서 혹시 제가 다음번에 한 번 더 가게 된다면 가방을 따로 살 것 같아요. 그냥 주머니 바로 꽂을 수 있는 걸로. 그리고 빨래입니다. 아니, 댓글에 보니까 제가 같은 옷을 계속 입고 있으니까 안 빨고 일주일 동안 입은 거냐 더럽다라는 말이 있던데 아니 그러겠냐고요 진짜로. 빨래 당연히 했죠. 매일매일 했죠. 그렇게 땀에 절었는데 어떻게 안 해요. 매일 이제 숙소 도착하면 손빨래 해서 그리고 그거를 널어놓고 그 다음날에 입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전 여름에 가니까 좀 덜 말라도 입고 나가면 바로 말랐어요 진짜. 그리고 양말 같은 거는 두꺼워서 밤사이에 다 안 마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냥 가방에 빨래 집게에 꽂아서 네, 주렁주렁 매달고 다녔습니다. 근데 전 딱 한 군데 모텔에서 빨래랑 건조까지 맡아서 해주시더라고요. 뭐 그런 데 가면은 따로 손빨래 할 필요는 없었죠. 근데 제가 원래 진짜 발이 빠른 편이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한 시간에 한 오 킬로미터는 좀 넘게 걸었던 것 같아요. 한 오 점 사, 사? 그 정도 걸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하루 육십 킬로미터를 걷는다고 하니까 순수 걷는 시간만 하면 열두 시간이 좀 안 걸렸어요. 근데 이게 너무 덥다 보니까 중간중간에 쉬고 그런 시간이 길어졌던 것 같아요. 첫날에 제가 아예 노하우가 없다 보니까 시간 계산도 제대로 못하고 설렁설렁 다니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막 해지고 도착하는 거예요. 근데 시골길이 해지면 너무 무서워져가지고 다음날부터는 다 뛰어서 이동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냥 걸으면 오 킬로미터 조금 넘게 가는 거 한 시간에 한 칠 킬로미터, 팔 킬로미터씩 갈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보통 한 다섯 시 반쯤 출발을 했으니까 일곱 시 반쯤 도착을 했던 것 같아요. 다섯 시 반에서 일곱 시 반 정도? 제가 저번에 육십이 점 오 킬로미터를 뛰었을 때도 그렇고 그냥 학교에서 평소에 행군할 때도 그렇고 물집이 진짜 진짜 한 번도 잡힌 적이 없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그 뜨거운 아스팔트 바닥에서 러닝화를 신고 장시간을 걸어서 그런지 물집이 엄청 크게 잡혔었어요. 그 뒤꿈치 쪽에 특히 그 전체가 빨갛게 부어오르면서 물집이 크게 생겼었거든요. 근데 한 달이 지금 됐는데도 안 나왔어요. 딱히 그때 관리를 할 게 없어요. 물 차면 그냥 그 약국에서 받은 작은 바늘 같은 걸로 이렇게 찔러서 물 다 빼고 그냥 밴드 붙여놓고 계속 다녔어요. 그리고 아픈 부분을 피하려고 하니까 더 아픈 거예요. 그래서 그냥 고통에 적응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그냥 계속 걸었습니다. 그러다가도 막 갑자기 한 번씩 아프거든요. 그러면은 그때는 뛰었어요. 물집 때문에 아파서 이게 걸을 때는 뒤꿈치부터 닿으니까 좀 아픈데 뛰면 뒤꿈치에 가해지는 충격이 걸을 때만큼 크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뛰는 게 오히려 저는 괜찮았습니다. 그런 댓글도 있더라고요. 저렇게 멀쩡할 수가 있냐.
구라 아니냐. 근데 저 진짜 안 멀쩡했거든요. 근데 제가 편집하면서 봐도 제가 너무 멀쩡해 보이는 거예요. 진짜 그때 막 거의 죽어가면서 얘기를 했는데 보니까 또 막 괜찮아 보여요. 그래서 그냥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다 싶었습니다. 제가 다음번에 혹시나 국토대장정을 다시 한다면 한 보름 정도는 잡고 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는 이번에 일주일이라는 시간을 잡은 거는 제 체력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도전해보고 싶어서 그렇게 한 거였고, 국토대장정의 의미 자체를 좀 느끼면서 하려면 시간을 길게 잡고 여유롭게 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직선 코스로 갔어야 됐다 보니까 도로 갓길로 가는 게 많았는데 어, 그게 전 좀 무섭더라고요. 차들이 막 오고 무슨 사고가 벌어질지 모르니까 그게 좀 무서웠어서 그래서 다음부터는 좀 차도 갓길로는 최대한 안 갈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입고 갔던 흰색 티셔츠가 산지 한 한 달도 안 된 티셔츠였거든요. 이상한데 막 드러눕고 앉아있고 기대고 그러다 보니까 옷 뒤에가 완전 막 이상한 게 많이 묻은 거예요. 지워지지도 않고. 그래서 그냥 그걸 버렸습니다. 또 다음에 간다면 저는 어두운 색 옷을 가지고 가거나 버릴 옷 가지고 갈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무조건 트레일 러닝화나 트레킹화를 신고 갈 것 같아요. 이번에 러닝화를 신은 거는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좀 어쩔 수 없이 갑작스러운 발이 부음으로 원래 신던 게 좀 작은 거예요. 그래서 러닝화를 신고 갔는데 아, 러닝화를 신어서 더 발에 무리가 갔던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생각보다 많은 분들께서 제 체력에 대해서도 좀 궁금해 하시던데 전 체력 좋은 편이죠. 음, 보통 운동 두 탕은 뛰고요. 예를 들어서 뭐 아침에 라이딩을 간다? 그러면 저녁에는 헬스를 하거나 아니면 뭐 러닝을 하거나 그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근데 솔직히 저는 체력보다도 중요한 게 마인드라고 생각을 해요. 그냥 하기로 결정을 했으면 집념을 가지고 꼭 하고야 마는 스타일이어서. 근데 솔직히 저도 진짜 다니면서 하루에도 몇 번씩이나 아 이거 맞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진짜 진지하게 포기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던 거는 그 오 일차 대구 내려갔을 때밖에 없거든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었던 이유가 저는 그 당시에 되게 감사함을 많이 느꼈던 것 같고요. 이걸 시도할 수 있다는 거에 대한 감사함, 그리고 많은 분들께 응원을 받을 수 있다는 거에 대한 감사함, 뭐 이런 것들이 저의 동력이 됐던 것 같고, 이런 데서 계속 행복을 찾다 보니까 힘들어도 그 순간이 넘겨지더라고요. 막 경쟁심에 불타서 아 이걸 해야 돼! 이런 것보다는 그런 작은 데서 오는 행복함? 그런 걸 많이 느껴서 가능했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체력이 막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다. 당연히 중요하긴 하지만 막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다. 이걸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네, 이렇게 한번 영상을 찍어봤는데 진짜 생각보다 제 국토대장정의 여정을 좋아해주신 분들이 너무 많아서 진짜 감사합니다. 이렇게까지 많은 관심을 받을 줄 몰랐고 또 받아보니까 너무 좋네요. 추가로 더 궁금한 거 있으신 분들은 insta 디엠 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최대한 성심성의껏 다 대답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